고금 천지 수증오니 우하증 갱유미리오나 번어 온주 노지인가니 무단일수 개조개로구나. 나. 고금 천지의 수중의 고금 천지에 누가 일찍이 깨달았느냐? 무오하증 갱유미로구나. 깨달음이 없을진댄 어찌 일찍이 다시 미할 것이 있겠는가? 번억 온주 노진각하니 도리어 온주 땅에 진각, 늙은 진각선사를 생각하니, 진각선사는 육조 스님께 법을 이어받은 영가 스님을, 영가 진각선사를 뜻합니다. 온주의 노 진각을 생각하니 무단일수 개조개로구나. 무단히 쓸데없이 조계산에 육조스님이 계신 그 조계산에 하룻밤을 잤구나. 영가 스님이 깨달아 가지고 육조 스님을 조계산으로 찾아가 뵈었습니다. 가서 육조 스님과 법거량을 하고 그리고 여영여시하고 오영여시다. 너도 그렇고 나도 또한 그렇다. 이렇게 쾌히 인가를 바꿔서 그 길로 돌아서서 떠나려고 하니까 하룻밤 쉬어가거라. 이렇게 해서 하룻밤을 쉬어간 일이 있어서 그래서 영가 진각선사의 별호가 일숙각이야. 하룻밤 쉬어간 객이다 해서 일숙각이라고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본각도리의 입각에서 보면 본래 미한 바가 없기 때문에 다시 또 깨달을 것도 없는 것이다. 따라서 미할 것도 없고 깨달을 것도 없기 때문에 구태여 미한 것을 돌려보내지 아니해도, 미함을 쫓아보내지 아니해도 깨달을 것도 없고 깨달을 것도 또한 없다고 말이죠. 미한 바가 없으니 무엇을 다시 더 깨달을 것이 있느냐. 깨달을 것이 없으니 또한 닦을 것이 무엇이 있어. 깨달을 것도 없고 닦을 것도 없고 그렇다면은 오늘 이렇게 결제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부처님 당시부터 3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해마다 여름이 오고 겨울이 오면 결제를 해서 석 달 안거를 했습니다. 지금은 엊그제 7월 백중날 해제를 하고 지금은 해제 기간이라 걸망을 짊어지고 동서남북에 걸림이 없이 행각을 하며 도반을 찾고 선지식을 찾는 그러한 계절인데 수년 이래로 산철 동안이라 할지라도 공연히 동서남북으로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산철 결제를 해가지고 알뜰히 정진을 하는 것이 정진해 나가는데 이익이 많을 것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산철 결제를 여기저기 선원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용화사 법보선원에서도 조실스님께서 열반하신 뒤에 산철에도 결제 때나 다름없이 계속해서 그렇게 정진을 쭉 해오다가 수년 전부터서는 산철에 그냥 막연하게 정진하기보다는 정식으로 간략히 결제 법요식을 갖고서 정신을 새롭게 가다듬고 정진을 하는 것이 좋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산철 결제 법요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용화사에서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 용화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도봉산 원효사라든지 저 의정부 회룡사라든지 또 저 수원의 봉래사 같은 절에서도 비구니 수좌들이 10여 명씩 모여서 거기서도 이 산철 결제를 하게 되어서 오늘 이 결제 법요식에 모다 참석을 했습니다.
기왕 이렇게 결제 법요식을 갖고 산철 결제를 할 바에는 다른 여름 결제 안거나 겨울 안거 못지않게 더욱 굳게 정신을 가다듬어서 알뜰하게 정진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 여름에는 그 5, 6월, 6월, 7월 계속해서 그 더위 속에 시달리면서 더위와 싸우느라고 참 애를 많이 쓰고 그랬지만 앞으로 두 달간 이 가을 산철 결제는 춥지도 덥지도 않아서 정말 정진을 할 마음만 낸다면 밤에나 낮에나 마음껏 정진할 수 있는 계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조 홍인 대사께서 최상승론이라 한 법을 설하셨는데 그 최상승론에 보면 중생이 만약 정성을 안으로부터 발하지 아니하면 삼세에 비록 모든 항하사와 같은 부처님을 만난다 할지라도 무소능이니라, 능히 하는 바가 없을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세 재부를 다 항하사 모래수와 같은 삼세의 부처님을 친견한다 하더라도 속으로부터 안으로부터 진정한 발심을 하지 못한다면은 도는 이루지를 못할 것이다. 참선을 해나가는데 대신심과 대분심과 대의정을 갖추어야 한다. 이것이 참선의 삼요인데 세 가지 요긴한 것인데 신심과 분심과 대의정이 한몫 속에서 붙어서 자발적으로 폭발을 하지 아니하면 억지로 신심을 내고 억지로 분심을 내고 억지로 의심을 낸다 하더라도 잠시뿐이고 금방 비그르르 식어버리고 아무리 의심을 내서 화두를 들려고 해도 들 때뿐이지 1분도 못 가서 의심이 없어져 버리고, 이러한 것은 그 정성이 안으로부터 바르지 아니하고 지어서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정말 안으로부터 신심과 분심과 의심이 돈발을 해야만 타성일편이 되어서 도를 이룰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하시기를 다만 능히 떨어진 옷과 거칠은 밥을 먹으면서, 이것은 떨어진 옷과 거칠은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금박한 생활을 잘 먹으려고 하지도 아니하고 잘 입으려고 하지도 아니하고 너무 근본 참마음을 지켜서 말귀도 못 알아들은 거짓 바보가 되라. 바보는 뭔 말을 일러주어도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만공스님께서도 학자들에게 항시 말씀을 하시기를 썩은 나무둥치가 되어야 공부를 할 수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썩은 나무둥치는 왜 그러냐 하면 산에 좋은 나무가 있으면 목수가 비어가고 또 나쁜 나무도 다 쓸데가 있어서 비어가는데, 그리고 나무 비어간 나무 등걸도 썩지 않은 나무는 그걸 패다가 쪼개서 화목으로 쓰기 위해서 그것도 파가지만, 그 썩어서 버글버글버글한 아주 썩은 나무 둥치는 목수도 돌아다 보지도 아니할 것이며 또 뗄 나무로 연료를 하기 위해 할 것도 못 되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은 캐가는 사람이 없어. 이것이 바로 말귀도 못 알아듣는 그런 바보 천치와 같이 진짜 속속들이 바보 천치가 아니라 사리가 분명한 다 발심한 수행인이니 그렇게 바보는 아니 바보가 분명 아니지만 정말 그런 말귀도 못 알아들은 바보 천치가 되어라 이거다. 거짓 바보 천치가 되어가지고 남이 보면은 진짜 바보처럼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그러한 바보가 되어야만 가장 도를 닦는데 효과적이다. 쓸모가 있고 똑똑하고 그러면은 자기 공부해 나가는데 여러 가지로 시간적으로 이리저리 불림을 받게 되고 이용을 당하게 되고 그러니까 썩어 빠진 나무 등거리나 완전히 바보 천치가 되어버려야 그 사람에 대해서는 아무도 시비를 걸어올 까닭도 없고 그 사람 보고 뭘 이 일을 해라 저 일을 해라 할 까닭도 없고 그렇게 되어버려야만 정말 목숨을 바쳐서 1분 1초도 딴 데에 정신을 쓰지 아니하고 오직 정진만을 할 수가 있다 이거죠. 능히 이렇게 공부를 해가야만 비로소 대정진이 크게 정진을 하는 사람이라 할 수가 있다 이것이. 오늘부터 두 달간 이 용화선원이나 또는 원효사나 회룡사, 봉래사 선원에서 정진하는 납자들은 이 두 달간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철저하게 정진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 신도 여러분들도 각기 가정에서 그 바보가 되어가지고 계속 그렇게 해서는 집안 살림이 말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할 일은 하고 처리할 것은 처리하면서 꼭 필요한 뒤에는 모두 여법하게 일을 처리해야겠지만 그 밖에 쓸데없는 잡담, 친구끼리 만나서 남의 흉이나 보고 시부모 흉이나 보고 남편 흉이나 보고 이러한 쓸데없는 잡담으로 세월을 보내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정말 이 선방에서 정진하는 스님을 항시 생각하면서 알뜰하게 정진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합니다. 찰나 만물 비연착이요 불파허공 교단장이니라 나. 변여 머시 환제당이니 자귀문외 착상량이니라 나. 찰나만급 비연착이요. 찰나간이 눈 한번 깜박할 그 찰나간이 만급이나 된다. 그러면 찰나가 만급이면 그 찰나간을 시간을 갖다가 느려가지고 잡아 느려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찰나가 무량겁이다 그 말이야. 불파 허공교단자이니라. 허공을 잡아가지고 어느 허공이 더 길고 어느 허공이 더 짧은가를 비교할 수가 있겠느냐 이 말.
변여마시에 환재다이니 문득 이와 같을 때에 도리어 알아차려야 할 것이니 차귀문의 착상량이라 또한 문 밖에 돌아가서 그릇 상냥하지를 말 것이니라. 세월은 시시각각으로 변해갑니다. 금방 엊그제 더워서 앉아도 덥고 서도 덥고 밖에를 나가도 덥고 방 안에 들어와도 덥고 그렇게 발광할 정도로 더웠었는데 금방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해져서 오동나무 잎이 한 잎 두 잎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금방 또 서리가 내리고 눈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 해가 또 지내가고 또 한 해가 지내가다 보면 어느덧 흰 머리가 나고 주름살이 잡히고 허리가 꼬부라지고 눈이 어두워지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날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만큼 건강할, 이만큼 젊었을 때 이 일 저 일 뒤로 미루거나 핑계 대지 말고 어쨌든지 1초 1초 한 생각 한 생각을 알뜰히 단속해서 화두를 놓치지 말고 관조해 나가시기를 부탁을 합니다. 1초를 단속할 줄 아는 사람은 무량겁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고 1초 1초를 등한히 한 사람은 무량겁 생사윤회가 갈 곳이 없이 자기에게로 돌아오고 마는 것입니다. 경에 말씀하시기를 중생의 식심은, 중생의 그 식심, 중생의 깨닫지 못한 그 마음은 자기가 제도를 해야지 불불능 도중생이다. 부처가 능히 그 중생을 제도할 수가 없는 것이다. 만약 부처님이 능히 중생을 제도할 수 있다면은, 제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중생으로 하여금 다 깨달아서 성불 시켜줄 수가 있는 것이라면 과거의 모든 부처님이 항하사 모래수만큼 그렇게 많이 계신데 무슨 까닭으로 우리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성불을 못한 채 있을 수가 있겠느냐. 부처님은 부처님이나 선지식은 중생으로 하여금 깨닫는 길을 가르쳐 줄 수 있을 뿐이지, 부처님이나 선지식이 중생을 깨닫게는 할 수가 없어. 깨닫는 방법만을 일러주면 본인이, 중생 자신이 목숨을 걸고 달라들어서 그 방법에 의해서 도를 닦아서 스스로 깨달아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정성이 형식적으로 결제하니까 죽비치고 돌아앉고 방선하면 잡담하고 온갖 시비에 다 챙겨나고 이것이 좋고 나쁘고 밥이 맛이 있고 없고 반찬이 좋고 나쁘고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쁘고 네가 잘하고 내가 잘못하고 밤낮 눈으로 보면 보는 대로 시비, 귀로 뭔 소리를 들으면 듣는 뒤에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미륵불이 하생할 때까지 도를 닦아도 끝장이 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심과 분심과 의심이 자기 마음 속으로부터 자동으로 터져 나와야, 그래야 이 공안을 타파해서 생사의 근원을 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